자, 첫 번째 증강. 일단 행운의 장갑은 킵해두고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돌려보고. 극진한 헌신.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걸로 가자. 어, 구원받은 자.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구원받은 자 쪽으로 가야 되겠다. 이러면 요번에 한번 십구원받은 자 한번 해보자. 재밌겠네. 자, 두 번째 증강. 꼬마거인 안 나와주려나? 꼬마거인. 꼬마거인. 아하이. 후반 전문가. 이것도 나쁘지 않네. 아, 일단 빡세게 올라가야 되겠다. 지금 피가 없어갖고. 자, 빡세게 한번 올라가 보자. 자, 가자. 자, 노틸러스 찍고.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이대로 피 관리하면서 십 렙까지 한번 가보자고. 음, 찬란한 도장. 아니면은, 아, 다 좋은데? 나쁘지 않아. 그래도 역시 찬도장이 낫겠지? 오, 나이스. 템 좋은 거 갖고 왔네. 일단 뭐 엎치고 백강화 좀 하자. 이거 설마 연승이 끊어질 줄 몰랐는데. 아, 근데 요번 판에 구원받은 자가 되게 많다. 그치, 아트록스 피업해주고. 앞라인만 좀만 버... 뭐라, 뭐라는 거야? 앞라인만 좀만 버텨주면 될 것 같은데? 아트록스 피읍, 그치? 아트록스 피읍. 아, 큰일났다. 칠 레벨 드레이븐 이성은 좀 아니잖아. 아이, 친구 사기치네. 아, 또 졌다, 이거. 큰일났네. 피관리를 너무 못했다. 자, 마지막 증강. 아, 할 게 없다. 이건 하자. 음, 재난지원금 왔다. 오, 나이스. 전략가의, 어, 잠깐만. 전략가의 왕관? 이러면 구 렙까지만 가도 되는 거잖아. 이러면 해볼만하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또 넣을 만한 거. 그냥 이렇게 하자. 하이머딩거는 못 쓸 것 같고, 이러면 한번 구 렙까지만 가자고. 구 렙까지만 가면 내가 이긴다. 아니, 근데 구 렙 가서 또 케일도 찾아야 되니까.
그 전에 피 관리 좀 하고 싶은데. 아, 문도, 저거 뭐야, 저거. 문도가 아니라 저거 사이온. 그렇지, 피들스틱 버텨. 큰일 났네, 이거. 와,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할 수 있을련지. 아, 그러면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브랩까지는 어떻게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렐하고 저거, 케일을 찾을 수가 있을까? 브랩에서? 아, 모르겠다. 난 몰라, 이제. 뭐 아님 도지. 제발. 아, 얘 뭐야. 앞라인 버텨, 제발. 딱 한 번만 이겨줘, 딱 한 번만. 빨리, 빨리 움직여, 빨리. 그렇지, 이겼다. 아, 다행이야. 아, 잠깐 먹을 만한 게 없는데, 이거. 일단 구인수 만들어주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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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K라고 저 렐이 얼마나 빨리 나, 빨리 나오나, 아니, 뭐라는 거야, 씨. 말까지 꼬여. 오, 나이스 케일. 야, 케일 되게 빨리 나왔다. 됐다. 이러면 희망 있다. 기다려봐. 팔지 말고. 지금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나? 아, 사 원이 부족해. 다음 턴에, 다음 턴에 가자, 다음 턴에. 일단 팔 구원 받은 자고. 이거면, 이거면 희망 있다. 피들스틱 빼고, 넣고, 넣고 하면 돼. 오케이. 여기서 이겨주면 좋은데. 어떻게, 어, 어떻게 안 되려나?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승천, 그치. 그치, 버텨, 얘들아. 잘하면 이기겠다. 나이스, 이겼다. 야, 이러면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겠는데. 그래, 피 없으니까 한 번에 올라가자. 도랩 도착! 됐다. 자, 이러면 이제 렐만 찾으면 되지. 렐. 와, 씨, 한 방에 나왔다. 이러면 됐네. 렐 넣어주고, 그리고 아트록스까지 넣어주면 사 다시 육에 십구 원 받은 자. 야, 씨. 아름답다, 아름다워. 자, 이거면은 이제 걱정이 없지. 아유, 행복해라. 아이고, 어? 아, 걱정이었는데 걱정이 싹 사라졌잖아. 자, 보여줘, 케일. 야, 애들 안 죽는다. 쉴드 봐봐, 이거. 말이 안 되네. 그렇지, 케일.
좋아, 좋아. 가렌도 나쁘지 않네. 볼리베어 찍어! 그렇지, 띄워주고. 야, 쉴드량 봐라, 이거. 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나 십구 원 받은 자야. 어? 깜짝이야. 역시 그래도 대강을 하긴 해야 되겠다. 이성작이 하나도 안 되어 있어갖고 잘못하면 질 뻔했네. 어, 나이스 케일 이성. 이거면은 이제 고민 끝이지. 디에고. 앞라인 이성작을 좀 하고 싶은데 뒷라인만 계속. 아크샨. 아크샨 렐.
대가로 알아서 모시지요.
아, 앞라인. 아, 나이스 벨코즈 이성. 어, 이러면은 기사를 넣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성작만 좀.
집중, 집중! <laughs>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
아, 잠깐 볼리베어 나쁘지 않네.
어둠은 날개를
가렌 이성? 이러면 가렌 써야 되겠다. 케일 팔고 가렌 이성 붙이고, 그리고 볼리베어를 내리고 그냥 이렇게 할까? 이게 낫겠다. 자, 케일 승천 한 번. 자, 승천 두 번. 자, 승천 세 번. 그렇지. 어? 피들스틱 삼성 뭐야 이거? 맘 놓고 있다가, 와, 지금 얘 이길 수 있나 내가? 얘 좀 불안한데 이건? 만, 아니구나. 다른 애 만났네. 야, 피들스틱 졌는데? 뭐야 얘? 야, 피들스틱이 그렇게 안 좋았나? 후, 일단 일 등은 확정인 것 같다. 뭐야 얘? 다이애나 삼성까지? 잠깐만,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얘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찍냐 얘? 야, 사코 삼성 두 마리 vs 지금 십구 원 받은 자야?
며 땔감으로도 못 쓰겠어.
아, 얘 만난다. 얘 내가 이길 수 있나? 얘 템이 없어갖고 이길 것 같은데 잘하면. 아, 네 암살자라서. 아, 잠깐 불안하다. 또 갑자기 또 불안병이 도졌어.
아, 아니다, 아니야. 아, 잠깐, 괜히, 괜히 했다. 불안해갖고. 케일 저격당했는데 이거 어떻게 안 되려나? 그렇지, 케일 움직여서 피했다. 그렇지, 날려주고 신드라 잘했어. 야, 신드라가 저격수를 날려버렸어. 그렇지. 아, 근데 지나 이거 설마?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케일 움직여, 케일. 그렇지, 케일. 승천, 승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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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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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야, 씨. 미쳤다, 케일. 야, 신드라 캐리. 야, 씨. 미쳤네, 신드라. 신드라 해냈구나. 와. 이거 신드라가 이거 암살자 안 날렸으면 졌다, 이거. 자, 이제 뭐 마음이 편해졌어. 이제 불안 걱정도 없고 편안하게 하죠, 편안하게. 앞라인도 든든하고 뒷라인도 든든하고 이게 얼마나 환상적인가. 그치, 찍고. 그렇지, 케일. 자, 볼리베어 이성까지. 지면 말이 안 되지, 이거. 뭐야, 소렌 쳤네? 아유, 뭐 아쉽게 된 거죠, 뭐. 난 이겼으니까 됐지. 아, 오랜만에 좋은 판이었다.